안녕하세요. 중년의 사랑입니다. 올록볼록한 엠보싱 질필러. 모두가 원하는 것이죠. 남편과 또는 파트너와의 잠자리에서 어느 순간 힘 좀 줘봐 라는 말을 듣게 되면 여자는 반대로 힘이 쭉 빠지게 됩니다. 아, 내가 탄력성이 없나 보다. 이 사람에게 내가 만족을 주지 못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자신도 모르게 하게 됩니다. 여성들은 이렇게 자신의 만족도보다 먼저 상대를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파트너가 상대의 마음 상하라고 한 말은 아니겠지만 여성은 그 순간부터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가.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조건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부부관계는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상대에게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상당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들의 성, 여자. 아이를 낳고 긴 결혼 생활을 하면서 현대 부부들에게 흔히 일어나는 것이 섹스리스입니다. 이 섹스리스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부부관계에서 만족을 느끼지 못해서 섹스리스가 되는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조용히 여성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 시술이 있죠. 부부관계에서 즐거움을 찾아준다, 여성의 불감증을 해소해준다 라며 나타난 질 필러입니다. 느슨해진 질에 필러를 주입해서 탄력을 복원시켜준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질 필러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남녀의 주름진 얼굴, 주름진 얼굴의 한 부분을 봉긋하게 만들기 위해서 시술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대신 얼굴은 주름을 펴기 위해서 하는 시술이지만 질 필러는 인위적으로 여성의 질 속에 주름을 만들거나 올록볼록하게 만들어서 마찰력을 주기 위함이죠. 이렇게 노화는 우리들의 얼굴에만 국한되지 않죠. 시간이 지나면 우리 신체 내부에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임신과 출산 과정을 반복하면서 질 내부의 탄력성이나 수축력, 골반 근육 약화 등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 인기가 많은 것이 이 질 필러입니다. 일단 수술이 아니고 시술이라서 부담이 적습니다. 예쁜이 수술까지 가지 않아도 되니까요. 이 시술은 질 내부 사이즈를 축소시켜서 마찰력을 증대시키는 것, 오르가즘을 느끼는 부위를 융기시켜서 올록볼록하게 만들어서 관계 시 더 많은 자극을 느끼게 해준다고 합니다. 당연히 부드러운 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술 시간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로 간단하고 지속 기간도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로 길다고 전문의들은 말하고 있는데요. 정말 전문의들이 말하는 즐거움을 가져다 줄까 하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부부관계 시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거나 여성의 질 내부에 힘이 없다고 느껴질 때, 이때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필러 경험 후기를 찾아보게 되면 사실 병원들의 홍보 자료만 있을 뿐 본인인 우리 여성들의 후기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간혹 있는 후기들은 병원에서 홍보를 위해서 작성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기도 하고요. 그러니 우리 여성분들이 필요하시다면 충분한 상담 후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부작용 또한 있다고 하는데요. 질에는 혈관신경이 많기 때문에 필러가 혈관에 잘못 주입되게 되면 호흡곤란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신경을 건드리게 되면 애액 분비에 문제가 생겨서 질건조증이나 성교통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질필러는 이완된 질 근육은 놔둔 채 필러만 주입해서 탄력을 복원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필러가 없어져 버립니다. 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정한 지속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주입을 해줘야 하므로 병원을 다시 방문하셔야 된다는 거. 네, 정말 병원 전문의들이 말하는 즐거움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 우리 여성들이 원하는 삶의 방향을 잘 잡아줄 수 있을까? 궁금해집니다. 혹시 경험하신 분 있으실까요? 중년의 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